네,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짧은 팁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 Control Room 세팅인데요. 먼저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effecting을 들어보기 위해서 제가 지금 send를 좀 과하게 줘서 좀 울리죠. 네, 이 부분을 보면 네, 마스터, 그다음에 FX send, FX return, 그리고 채널들을 선택을 해서 FX를 들어볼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세팅을 바꿔봐도 소리는 바뀌지 않죠. 네, 당연히 지금 Control Room 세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Control Room 세팅은 아주 간단합니다. Rack view로 가셔서 네, master out을 연결을 끊고요. Control Room out을 오디오 인터페이스 아웃풋에 연결을 해줍니다. 이게 끝이에요. 자, 이제 mixer view로 다시 돌아가서 send 세팅을 한번 볼까요? 드럼에는 1번 send만 들어가 있고요. 기타에는 1번부터 3번까지 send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네, FX send. 네, 소리가 확 줄긴 했지만 들리죠? 드럼하고 기타 소리들이 들리죠? 자, 이번엔 return. 네, effecting이 걸린 소리가 들리고 있죠? 네, send 2는 reverb가 더 깊게 걸려 있고 드럼이 빠져 있죠? 네, send 3는 예, delay 걸려 있죠? 네, 다시 마스터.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간단해요. 그런데 이 세팅을 매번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마다 바꿔줘야 되느냐? 그럴 필요 없습니다. 자, 파일에 가서 Save As에서 아무 이름이나 지정을 해주시고요. 네, 저는 디폴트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고 Preference 창으로 가서 네, Default Song에서 template 세팅해 주시고 거기서 파일을 찾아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매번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마다 현재 세팅으로 시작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multi-out을 지원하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네, Control Room out과 master out을 두 가지 다 세팅해서 적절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